폴라리스오피스, 음, 장난감 형님 마이너스 사 퍼센트인데 매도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 영상 보고 오신 것 같아요. 어, 동현님, 어, 미국에 계시는 것 같네요. 어, 그쪽 공기는 어떻습니까? 좋나요? <laughs> 자, 제 영상도 뭐 많이 보셨을 텐데, 어. <laughs> 아, 출장 중이시구나. 음, 영상 보셨을 텐데, 자, 일단 이 채널 라인 상방 부근에 왔을 때는 반드시 매도해라고 일단 일 차적으로 말씀해 드렸고, 도착하고 나서 이제 조정이 와-, 줬죠. 자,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해 드렸습니다. 이 장기 이평선에 대한 확인이, 어, 일 차적으로 테스트가 올 수 있다고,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이 장기 이평선 걸린 이 육천이백 원 선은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가 이탈이 나면 저는 좀, 어, 손절에 대한, 아, 정, 손절이든 익절이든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우리 뭐 우리 평단은 여기이기 때문에, 우리 평단은 여기인데, 여기 만약에 침범을 한다, 어, 이탈을 시키고 정신을 못 차린다 하면은 이거는 뭐 본전이 됐던 뭐가 됐던 일단 정리 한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여기가 잘리지 않는 한은 저는 계속 가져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파동이 한번 일렀고, 지금 이 안에 파동을 좀 상세하게 보시면은, 어, 저는 일단 뭐 이 가능성이 열어둔다라는 거지 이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상방에 더 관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올라가는 파동의 형태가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 임펄스 형태가 굉장히 명확하거든요. 이 앞전에도 임펄스 형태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쵸? Leading diagonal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도 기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뭐 호재적으로도 지금 그록쓰리랑 뭐 에이아이 관련주들 뭐 힘 많이 주고 있는 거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죠? 어, 뭐 호재야 뭐 말할 것도 없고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피보나치 이제 한번 그어볼 건데, 피보나치 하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요렇게 한 시 지금 방송 생방중, 생방중이거든요. 생방송 중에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종목 상담을 직접 물어보실 수 있어요. 뭐 폴라리스오피스 뭐 육, 칠천이백 원인데 상담 부탁드립니다 하면 할 수 있으니까 알림 설정까지 꼭 누르셔가지고 주미다 생방송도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피보나치 한번 그어볼 텐데, 어, 지금 여기가 일, 이, 일, 이로 가정을 할, 일, 이, 일, 이의 파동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일, 이, 두 번째 있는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대한 조정 줄 수 있는 구간은 육천삼백 원 선이긴 합니다. 육천삼백 원 선으로 이 채널 라인 하단까지 뭐 노려볼 수는 있어요. 어, 이 채널 라인 하단까지, 중단까지 이렇게 아마 요런 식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진짜 거의 풀매수 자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풀매수 하시고 그 밑에 자리 빠르게 그냥 어 여기 만약에 지지 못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격이 육천삼백 원이죠. 어 이 부분에서 지지 못하고 만약에 밑으로 샌다라고 하면은 손절을 감행을 하셔야겠지만, 이 자리는 굉장히 어 슈팅이 나오기 좋은 자리다. 여기 보시면 여기 지지대, 여기 지지대, 여기 지지대 보이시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자리다. 여기도 지지대 보이시죠? 어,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터졌고, 어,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기에는 빠지는 속도도 굉장히 천천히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되는 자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추후에는 어, 이 채널 라인 위를 뚫고 올라갈 일도 머지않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동상으로도 보시면은 어, 여기 한 파동 일렀고 조정 나오고 일, 이, 삼, 사, 오의 형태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육천삼백 원은 대응가로 반드시 조금 생각을 해 두시고, 만약에 육천삼백 원 왔을 때, 어, 왔을 때 이 알림 설정을 걸어 두시고 차티를 한번 더 방문을 해주세요. 한 시에 저는 생방송합니다. 저도 알림을 걸어 놓을게요. 어, 폴오피스. 어, 여기 오면은 오셔가지고 어, 차티한테 한 번 더 상담을 받으세요. 아시겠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올라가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주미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우리 여기 수익 너무 많이 나고 있습니다. 넥스틸 초대박 났죠? 에이치엠엠 보이시죠? 초대박 났죠? 오늘 엊그제 또 성우 어, 무료로 추천주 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형님들. 수익금 보이시나요? 너무 작네. 워트도 수익 났죠? 빨리 오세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우리 텔레그램 링크 있습니다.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